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광복군 유족회 교육이사이며 한국광복군 제3지대 김지옥 윤경렬 지사의 후손 김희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헌법 전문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잇는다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3.1운동은 죽어져간 우리 민족의 정신을 살린 운동이었고, 이 운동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탄생했으며 1907년 강제로 해산된 대한제국 군대를 다시 일으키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약 20년 후 1940년 9월 17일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한국광복군을 탄생시켰습니다. 쓰러져가는 나라에서 강제 해산된 대한제국 군대는 뿌리 깊은 의병으로, 독립군으로, 광복군으로 다시금 모여들고 나라를 찾겠다는 일념으로 목숨을 건 청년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좌우가 없었고요. 한국 청년 전지공작대, 조선의용군이 모여들었으며 함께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라진 국가, 식민지 국가에서 정식 군대를 일으킨 나라는 역사상 우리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이 자랑스러운 기억을 이제 국군조직법에 기록해 넣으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군대는 억지로 강제로 의무로 들어간 의무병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내 생명을 바쳐 나라를 지키겠다는 나라를 지극히 사랑하는 청년들의 피 흘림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이제 국군조직법에 이 내용을 명시하고자 합니다. 사실 2025년 현재 이 당연한 내용을 명시해야 하는 상황도 무척 안타깝지만 지나간 시간들을 되짚어 볼 때 이제라도 이 내용을 명시하고자 법안을 발의해 주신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국회의원분들이 14분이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왜 14분만의 마음이겠습니까? 대한민국 국회의원분들 모두의 마음으로 국군조직법에 이 내용을 명확히 해주셔서 이제 우리 국군이 더욱 그 자긍심을 가지고 나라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다음은 우리 광복군 유족회 회장님 이하 많은 회원님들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